엄마가 그래. 아유, 야, 오늘 내가 꿈자리가 살았다. 너 조심해라. 너 우리 저기 아들아, 너 오늘 좀 바깥에 나가지 말라. 그래. 아유, 엄마, 그런 게 어딨어. 그러면서 나가다가 뭐 교통사, 교통사고 픽 나면은 그 엄마 말 진작 들을 거. 저주의 날이라는 게 있어요. 저주의 날, 저주의 날. 저주가 그냥 팍, 그냥 고춧가루 팍 팍 뿌리는 날이 있는데 이날이 이월 십일 날이에요. 이월 십일 날인데 요 새띠들은 그날 감정적인 거라든지 이런 모든 거를 절제하지 않으면은 큰 화를 불러올 수 있는 새띠를 오늘 제가 글문 언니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쥐띠하고 소띠하고 호랑이띠입니다. 이월 십일 날은 제가 말하는 거는 무조건 뭐냐, 음력입니다. 음력. 올해는 윤달이 들어있어요. 윤이월이 들어있으니까 윤달 말고 이월 십일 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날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흥분, 막 짜증나, 막 이래도 좀 참아야 되고, 또 누구가 미워 죽겠어 이런데도 참아야 되고, 또 저거 오늘 죽이지 않으면 내가 오늘 죽을 것 같아 이런 거를 오늘 참아줘야 된다는 거죠. 특히 쥐띠들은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안 좋아, 뭐가 안 돼, 뭐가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면은 계속 일 년 열두 달이 안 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날만큼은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좋은 말, 긍정적인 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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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유리한 말만 하도록 내 감정을 많이 자체를 해야 돼. 자, 이런 날 있잖아요. 우리 아우 이거 뭐 재수 온 붙었어 이러는 날 있잖아요. 그리고 뒤로 자빠져도 코가 팍 깨지는 날, 그런 날 있고, 또 이 감지가 안 돼서 뭐가 눈에 귀신이 씌었는지 뭐가 내 맘대로 조절이 안 되는 그런 날이 이월 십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쥐띠들은 어떻게 되냐, 이날만큼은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조심조심하고 넘어가면은 좋겠다. 또 하나 띠는 소띠인데 이 소띠들은 마음이 뒤숭숭하고 피로가 막 그냥 울고, 그 다음에 일이 손에 잡히질 않고 이러면서 괜히 뭐냐면 실수를 하게 되는 거야. 실수. 예를 들자면은 어, 컵 이렇게 들고 가다가 평상시에는 쫙 들고 가는데 그날만큼 탕탕탕탕탕탕탕탕 깨지버리면은 그날 하루가 또 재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그런 하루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내 마음과 모든 것을 기쁘게 생각을 하고 또 감정을 이입을 더 좋은 쪽으로 하고 살얼음 판을 걸듯이 조심하고 넘어가면은 소띠들은 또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이 범띠들은 또 어떠냐면은 오늘 굳이 계약을 하지 않아도 돼. 어, 내가 느낌 보는데 이게 이 집이 별로 좋지를 못해. 아무래도 뭐 그냥 괜히 찝찝하고 그냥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이게 마음에 들질 않는데 그날따라 그냥 웬실이 그냥 저지르는 날이거든. 그래서 계약을 해버려. 계약을 하고 나서 딱 뒤돌아보니까는 터도 좋지를 못해. 또 주변에 상권도 형성이 안 돼. 또 뭐, 뭐가 안 돼. 이런 것이 자꾸 돼서 계속 잔금 넣을 때까지 어 그냥 돈이 잘 안 되고 막 이래가지고 그 집을 또 날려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범띠들, 이, 이 특히 칠십사 년생들, 육십이 년생들은 문서할 때 조심해야 돼. 그러면 그날 이월 십일 날 계약하러 가야 돼, 안 가야 돼?
절대로 가면 안 돼. 그렇게 해서서 그 이월 십일 날을 꼭 넘기시고 다른 좋은 날도 많잖아. 그런 좋은 날에 뭐를 해도 괜찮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뭐가 안 좋다라고 하는 그런 날에는 그냥 집에서 밥이나 먹고 떡이나 보고 굿이나 하고 요게 제일 좋은 날이지 뭐야. 그러면은 화를 면할 수가 있어. 엄마가 그래. 아유 야 오늘 내가 꿈자리가 살았다. 너 조심해라. 너 우리 저기 아들아 너 오늘 좀 바깥에 나가지 말라. 그래. 아유 엄마 그런 게 어딨어. 그러면서 나가다가 뭐 교통사, 교통사고 픽 나면은 그 엄마 말 진작 들을 걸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새띠, 쥐띠, 소띠, 호랑이띠 이월 십일 조심하세요. 글문 언니가 한 포인트 가르쳐드립니다. 가난한 시대는 가라 부자의 시대가 올 테니. 인생 코치 글문언니.